오늘은 역대급 재미를 위해서 우리 <laughs> 두 분의 싸움을 구경하러 왔어요. 술 먹으면서 맨날 자기들이 잘 친다고 이렇게 티격태격 해가지고, 아니 그러면 영상에 한번 담자. 야, 이거 지, 진짜 뒤집혔다.
한 다섯 개 그려놔라.
아, 승질나네, 승질나.
계속 이자 물 것 같은데.
한다니까.
지금 이런 게 더 욕하고 싶다. 그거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아니, 보셨어요? 나도 눈 있어요. 대가리 존나 커요. 아니, 머리에도 살쪄요?
아니, 대가리 큰 거를 얘기해도 돼요?
<laughs> 인신공격인데 이건?
예.